그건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근데 오늘 그건 네 생각이고 해서 시커먼 남자 두 분이 나왔어요? 아니 왜 이래?
제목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꼰대와 꼰대와의 대화는 어떨까요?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laughs> 자, 오늘의 패널 분들 소개해드립니다.
갑자기? 네.
우리 제작국에 오랜만에 왔네요.
그러니까.
네, 우리 <laughs> 성민재 PD 함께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성민재 PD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네.
그리고 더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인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제작국의 팀장입니다. 네, 네.
네, 동안. 네.
<laughs> 소개, <laughs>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
감사합니다.
조상욱 팀장. 예.
<laughs> 너무 오랜만, 뭐, 왜, 잠깐, 왜.
자,
카메라가
<laughs> 아니요.
조동환님.
<laughs> 아니, 왜 카메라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미쳤어.
네. 내가 그렇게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우리 조상욱 팀장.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너무 오랜만에 왔어요.
아이고, 오랜만에 왔어요.
아, 오늘 오랜만에 나왔는데 진짜 화면 보니까 너무 시꺼먼데요, 둘 다?
아니, 무슨 YMCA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시커먼 남자가
<laughs> 두 분 다. 네.
네.
오늘 근데 무슨 얘기하려고 또 시커먼 남자 두 분이 왔어요?
아니, 우리 조 팀장은 우리가 팀장님, 팀장님 부르다가 갑자기 조상욱 팀장 하려니까 이름이 낯서네요.
아,
네.
그래요.
왜 왔어요, 근데?
왜 왔냐고요?
<laughs>
<laughs> 방,
나갈까요?
<laughs>
<laughs> 아,
아니, 왠지 지적당할 것 같아서 팀장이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아니, 예.
네.
오늘 주제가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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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육아 옛날 육아라서 요즘에 육아하고 있는 요즘 아빠인 저와 예비 아빠 조상욱 팀장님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네. 그래요.
아, 뱃속에 아기가 있어요?
네, 얘기야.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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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좋은 소식 있어요?
진짜?
아니야, 아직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쌍둥이가 있다는 게 막. <laughs>
아니요. 그래?
카더라 통신인 것 같은데.
다음 달엔 안 돼요?
오, 다음 달에요?
아니.
다음 달에?
벌써?
벌써?
오, 벌써요?
아, 근데 두 분, 아니, 조 팀장 결혼했어?
아,
결혼했어요.
결혼 안 했는데 벌써 다음 달에 벌써 애가 있어요?
예.
조 팀장님 성인이었어요?
아, 석돌 반 석돌. <laughs> 야, 어서옵쇼 진짜 어수선하다.
아, 자, 이래서 안 들어오고 있었는데 오늘 한 번 더 결심을 했습니다.
<laughs> 들어오기가 무섭죠?
네, 그러네요.
예, 한 명만 몰아가면 되지 뭐.
그래요.
네.
자, 다시 한번 오늘 주제가 육아.
주제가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꼰대 세대의 육아 그리고 요즘 MZ 세대의 육아는 어떻게 다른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네, 네, 네.
자, 여러분도 의견 있으시면 카카오톡 라디오코리아 1540 유튜브 댓글창으로 올려주시거나 전화 주셔도 좋겠습니다.
나눠보자. 네, 그러게요.
근데 남자 세 분이 무슨 육아를 이야기하실 겁니까?
그러니까
네.
그렇게 얘기하시면 좀 섭섭한데요.
근데 아니, 섭해?
뭐?
네.
아, 근데 우리 때는
그럼요.
네.
말이죠. 우리 때는 <laughs> 남자는 안 했죠.
육아했어요?
돈만 벌어서 와이프한테 주면 와이프가 다 키웠어요.
<laughs>
우리 때는.
그냥 애는 알아서 혼자 크는 거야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침, 왜냐면 아침 일찍 나가가지고 밤 늦게 들어온단 말이야, 남자들은. 그러니 뭐 우리 그냥 우리 이쁜 내 새끼 자는 거 보고 아침에도 자는 거 보고 그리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육아가 그렇게 많이는 없지.
야, 저렇게 당당하게 얘기한다. 그쵸?
아, 우리 때는 그랬다니까.
와, 꼴보기 싫어 진짜.
우리 때는 그랬다니까.
우리 때 언제 그랬어요?
진짜 꼰대.
네. 그러니까 <laughs> 조선시대입니까?
정말 라떼네.
<laughs>
그랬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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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성민 씨는?
그때는 안 그랬다고?
저희 때는 저는 그래도 그쵸.
아, 여성이니까. 예.
그때도 그랬지.
그거 봐.
<laughs>
<laughs> 그거 봐. 그때도 그랬대잖아.
내가 다 키웠지 내가.
그거 봐.
네.
아, 요즘에는 여성분들도 다 사회활동을 하시기
아니 그거
아, 요즘에는
때문에 입장이 똑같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그죠. 네,
네.
아, 반반씩.
육아에 이게 뭐 엄마 아빠 이게 없죠.
퍼센트로 친다면 엄마 아빠의 퍼센트.
그래도 아마 여성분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저는 제가 한 60% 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오.
육아에 있어서
네.
이야.
애를 낳았어요?
아, 거기서 벌써 한 80%인데,
<laughs>
<laughs> 저기 잠깐만요.
그죠?
<laughs> 아니 근데
어디다 숟가락을 얹어요?
예.
네.
아무리 잘해도 어차피 애들은 엄마 좋아하더라고요.
그럼 애도 안 낳고 젖도 안 먹였을 거 아니에요.
그래?
제가 젖병 다 씻었습니다.
<laughs>
아니, 우리 성 PD는 그러고도 남았을 것
<laughs>
아,
같아.
네, 잘하셨을 것 같아요.
울컥한다, 울컥해.
그래.
제가 얼마나 열심히 젖병을 씻고, 네?
<laughs> 네. 소독도 했어요?
그럼요.
그럼요.
네.
아.
저 그 <laughs> 꼭지는 더 소독을 잘해야 되는데.
눈물이 살짝 보이시는데.
아, 저요 정말 열심히 육아했습니다.
네. 새벽 그 수유 해봤어요? 그러면?
네, 수유도 제가 기록도 다 하고 제가 육아 우유도 주고
야,
아, 60 인정, 60 인정.
재우고. 60이요?
60, 아니, 60%
아,
60%.
인정.
60%.
60%?
네네네네네.
인정, 인정, 인정.
그래요.
그 정도면 인정. 네.
그럼 우리 조 팀장은 만약에 이제 아직 애가 없죠.
아직 없죠. 예. 지금 계획 중인데.
예.
예. 아, 근데 저도 아이를 빨리 낳고 싶으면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정도의 육아를 할 자신은 있어요.
어떤 계획을 갖고 있어요? 자신 있어?
해야겠다고 약속도 했고.
해봐라 이제.
이게 해봐. <laughs> 나 거기에 성 PD에 내가 한 표 던진다. 그냥 한번 해봐라, 진짜로.
나 오늘 야근해. <laughs> 12시 넘어서 갈 것 같아. <laughs>
그 애기 우리 식사하시는 분은 계실지 모르겠지만 똥기저귀 그거 장난이
네.
아, 뭐 내 자식인데.
아니거든.
아, 진짜 기저귀 문제, 이거, 기저귀.
그래? 그럼 그거 장난이 아니야.
우리 성민재 PD는 기저귀, 지금 아기가 몇 살이죠?
아, 지금 5살입니다.
꽤 컸잖아요. 5살.
5살. 네.
네.
5살?
기저귀 다 갈아줬어요?
그럼요. 기저귀도 다 갈고.
어떻게 가는 거예요?
기저귀요?
네.
기저귀 뭐 척척척 가는 거죠. 뭐 눕혀가지고.
그렇지.
<laughs> 아, 안 했는데!
<laughs> 눕혀가지고 기저귀 벗기고 닦아주고.
<laughs> 네. 거꾸로 채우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앞뒤를 어떻게 구별합니까?
아니에요. 앞뒤가 다 있는데요.
네.
이게 전 날개형을 써가지고요.
아, 그러면 그러니까 앞뒤가,
날개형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착착 붙이면 되죠.
그래.
아, 60 인정, 60 인정.
나도 참 육아를 좀 하고 싶었는데 집사람이 나한테 아무것도 안 시키더라고.
<laughs> 네.
왜냐면 자기야 저 어디다 저 마켓 갔다 올 테니까 애기 좀 잘 보고 있어, 애 좀 그러더라고. 그래서 애 계속 보고 있었죠. 그랬더니 집사람이 오들오들이 그냥 막 난리 난 거지.
보고만 계시고. <laughs>
애가 막 울고 불고. 그래서 아니 애 보라니까 뭐 했냐고. 그래서 애 보고 있으라고 그랬다고. 그래서 내가 애만 보고 있었다고 그랬다고. 뭐 이렇게 나를 왜 짐승 쳐다보시 쳐다봐 두 번, 세 번?
울어도 그냥,
<laughs>
<laughs> 야, 진짜, 안
보고 있습니다.
보고만 있었어.
쫓겨난 게 용하다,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아, 그래.
쯔쯔쯔쯔 하면서.
저는
보고만 있었지.
네.
좀 세대 차이 느꼈던 게 육아하면서 저희 부모님 세대랑 저랑 굉장히 세대 차이 난다고 느꼈어요. 육아하면서.
어.
왜냐하면은 항상 하시는 말씀이 애가 이제 좋아하는 음식만 주시고 애가 먹어야 될 것들이 있는데 분명히 영양소를 골고루 먹여야 되고 하루에 식단을 저희가 쫙 짜놔요.
그렇지, 있지. 예, 예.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먹이는데 이제 부모님들은 애가 먹고 싶은 것만 먹여요. 그럼 애가 좋아하니까.
아,
네,
아.
그렇지. 네.
조부모님들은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해주고 싶어 하시고 저희는 애한테 이제 필요한 걸 주고 싶어 하는데 거기서 조금 갈등이 생기더라고요.
그렇지.
뭐 먹이는 거에서부터.
어.
근데
어.
음.
항상 하시는 말씀이 야, 니들도 이런 거 먹고 컸어. 니네 다 이런 거 어렸을 때 먹었어.
그런 얘기 하시죠.
그렇지.
아무 문제 없어.
어.
맞아.
그리고 우리 없을 때 이제
그런 말씀 하시고.
어.
초콜릿 주시고.
그쵸.
<laughs>
그래서 막 이것저것 좋은 거 갈아서 막 먹이면은
<laughs> 네.
어.
애가 잘 안 먹어요. 너무 건강한 걸 주면.
어.
어.
그럼 또 한마디 하시죠, 옆에서. 야, 너 같으면 먹겠니 그거? <laughs>
어,
그치, 그치, 그치,
얘도
그렇지.
그치.
인간이야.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
거기서 좀 세대 차이를 조금 느꼈어요.
맞아요.
음음.
그런 차이가 있죠. 어.
그게
근데 저희 때도 건강에 좋은 거 막 해서 먹였어요.
어.
예, 예.
그럼.
그쵸, 그쵸. 근데 조부모님들은 마음이 약간 애기들한테 애기들이 좋아하는 것만 해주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애기 때는. 음.
음, 음.
필요한 것보다.
예.
근데 그게 이제 저희가 아직은 뭐 할머니는 아니고 저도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 큰애가 뭐 이제 결혼해서 애 낳으면 할머니가 되겠죠. 근데 저도 우리 애가 애를 낳으면 몸에 좋은 거보다는 그냥 좋아하는 거 주고 싶을 것 같아.
좋아하는.
예.
그게 이제 할머니 마음인가요?
그러니까요. 네, 이제는 좀 이해가 어느 정도 좀 되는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은 것만 해줘도 똑같은 것 같아.
그렇지.
네, 나중에 어차피 크면 지들 먹고 싶은 거 먹잖아요.
예.
그쵸, 그쵸.
네.
그 요즘에는 그 육아법이라는 게 굉장히 인터넷상으로도 그렇고 책도 그렇고 많이 나와 있잖아요.
음.
오은영 박사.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네.
예전에는 그런 지식이 없으셨다 보니까 어르신들은 그냥 정말 그냥 키우셨잖아요.
그럼.
그때 그때 상황에 맞춰서.
어.
음.
근데 저희는 이제 학습을 하고 배운 걸 토대로 애들을 키우다 보니까 저희들은 딱 이렇게 시기별 체계가 딱 잡혀 있고 해야 될 것들이 쫙쫙쫙 리스트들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같이 조부모님들이 육아에 참여를 하시는 상황이 있다 보면 갈등이 거기서 생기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거부하시는 겁니까?
거기서. 저는 한 가지 굉장히 사례가 있는데요.
음.
저희 와이프가 이제 와이프 부모님, 장모님, 장인어른이 한국에 계시는데 와이프가 애를 낳았는데 산후조리를 해주시러 오셨어요, 미국으로.
음흠.
네.
미국으로 이제 2달 오셨는데 아기가 울음소리가 나려고 하면 달려오셔서 안아주시는 거예요.
오.
어.
근데 이게 저희는 육아를 배울 때 절대로 애들이 울면은 바로 안아줘서는 안 된다.
아, 우는데요?
아.
네, 분리수면을 해야 되고 그리고 손을 많이 태우면은 태울수록 애들이 손 타는 거에 너무 의지를 하기 때문에 놓으면
어. 아니,
음.
울고.
아, 분리수거도 아니고 분리수거를
음.
<laughs>
분리수면.
무슨 소리야.
어.
어.
분리수면이라는 그런 걸 저희가 배웠어요.
따로 자요?
네, 미국식이죠, 그게.
아,
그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냉정하다.
네, 네, 네. 아무리 울어도 절대로 안아주지 않고, 그러니까 분리수면 그리고 분리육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희는 배우면서 공부를 했는데 장모님이 2달 계시는 동안 계속 애를 안아주신 거예요.
어.
조금만 울어도 안아주시고 계속 달래주시고.
음.
그게 이제 할머니의 마음인데, 내 새끼, 아유, 금쪽 같은 내 새끼가 울면은, 그런, 아, 또 그렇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럼 이제 남은 저희는 어떡합니까?
음.
네, 예.
또 생각을 하는군요.
그래서 그 분리수거, 아, 분리수면.
분리수거 하지.
분리수면!
<laughs>
예.
아니, 이거 진짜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분리수면이란 단어가 우리 때는 없으니까 어디 있어요.
면. 아, 있었어. 우리 때도 있었어요. 뭐, 우리 막내, 우리 큰애도 다 각자 따로따로 재웠어요.
네. 아니, 그 따로 재운다 그러지
어렸을 때부터.
아,
그게 분리수면이잖아.
분리수면이란 말을 안 쓰잖아.
그죠.
네.
네.
그렇잖아. 그게 분리수면인데, <laughs> 그래.
나한테 분리는 수거밖에 없어. <laughs> 아니, 근데 분리수면을 했어요? 실제로?
실패했죠, 저희는.
아,
아,
그런
실패.
음.
장모님이 계심으로 인해서 실패했고 지금까지도 같이 자고 있어요.
음.
네.
어,
분리수면 하고 싶은데.
지금 애가 지금 몇 살인데?
5살이에요.
5살.
그럼 육아법 공부한 게 분리수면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정말 많아요. 뭐 어떤 시기에는 뭘 해야 되고 어떤 시기에는 또 뒤집기가 돼야 되고 말을 어떤 시기엔 또 해야 되고 체계적으로 저희가 배운 것들이 쭉 많이 있는데 실제로 이제 육아를 하다 보면은 그게 다 지켜지지는 않지만 최대한
음. 음. 아, 체계적이구나. 음.
어.
음.
지키려고 노력하면서 육아했었습니다.
음.
그래.
그럼 애가 울면 진짜로 안 안아줘요?
그러니까 애가 운다고 무작정 안아주는 게 아니라 상황에 맞게 하는 거죠.
응.
그것도 애가 뭐 다쳤는데 안 안아주고 안 보다듬어 줄 수는 없잖아요.
음.
근데 이제 잘 때 수면 시간 때 너무 이렇게 손을 타고 안아주게 되면은 계속 징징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애가
이제 버릇든다.
야.
버릇드는 거죠.
그렇지.
네.
이런 이야기인데.
오.
잠깐만 내려놔도 울고.
다 계획, 그럼 애기도 계획 있게 가지셨습니까? 몇 시 어느 날짜에 어느 게 아,
네, 저희는 그렇게 가졌어요.
진짜야?
진짜로?
네.
어우, 바람직한 부모.
저희는 배란 테스트, 배란기 테스트기 그런 것도 사용하고.
아. 응. 네. 네.
야, 무섭다, 갑자기. 무서워졌어. 아,
오.
무서워요?
우리 때는 그건 상상도 못했지.
굉장히 정확한.
어, 어쩌다.
그냥 어쩌다가 난 거지. <laughs> 어쩌다 생기고.
<laughs>
아니, 근데 그 배란 그 테스트까지 다 하고.
근데 배란 일을 정해야 그날 일을 치르죠.
오, 야. 그래? 아, 야.
어머! 어머, 잠깐만. 어머, 저.
<laughs>
아, 우리 때는 아무 때나 막 그냥. <laughs> 아니야, 야, 근데 배란 그런 것까지 다 테스트했어?
아, 아니, 저희 어서옵쇼는
그럼요.
진짜로?
방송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네네네네.
와.
네.
그럼 우리 조 팀장도 지금 배란 테스트하고 그래요?
저희도 이제 와이프도 병원 다 다니면서 테스트 받고 준비를 하죠.
오, 야.
이제 내년에 나면은
옛날이랑 다르네.
그러니까.
언제쯤이 좋겠다. 일을 치룰 그 시기를.
음.
어.
아, 근데 저는 <laughs>
<laughs> 아, 무슨 일을 자꾸 치러.
아, 그냥 이를 치를 때 그냥 아무 때나 자기 눈만 맞으면 자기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뭐 날씨도 중요하고 뭐 분위기도
날씨도 중요해?
야,
중요하고
그래?
날씨까지 따지세요?
어머, 어머.
<laughs>
좋은 시기에 태어났을 때 좀 덜 춥고.
야, 이거 아,
오늘 주제 육아였죠? <laughs> 19금 토크는
어,
야, 예.
아니지?
아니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낳을 때 그렇게 계획을 다 하셨다 그랬어요.
네. 음.
날짜까지 다.
어머니께서?
네네. 전 그래서 그게 당연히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고 자라서
어.
음흠.
저도 약간 그런 개념을 가지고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죠.
어.
근데 저도 첫애는 그렇게 계획을 했어요.
음.
물론 이렇게 뭐 어느 날에 뭘 하자 뭐 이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태어나는 날을 조정할 수 있어요.
아, 네. 음.
날을 네.
태어나는 날을요? 어떻게요?
날을 받아요.
어떻게?
우리 어머님이 이제 어디 가셔가지고 어느 날이 좋아 이걸 받아갖고 오세요.
어, 그렇지. 음.
그리고 몇 시가 좋아 이걸 받아갖고 오세요.
어.
그럼 이제 병원에서 유도분만이라는 게 있어요.
아,
네, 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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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유도분만.
그래서 이제 그 시간에 맞춰서 유도분만은 죽는 줄 알았지 내가 <laughs> 정말 진짜.
음.
아, 태어나는 날짜.
네, 네.
음.
맞아요. 그걸 계산하면서 하죠.
유도분만 할 때 그때 주사 맞고 하신 거예요?
주사 맞고 했죠. 예, 예.
음.
저도 유도분만 했어요.
아,
저희도.
아, 그래?
본인이 애 낳았어요? <laughs>
저는 애 낳는 심정으로
아, 유도해주는.
어.
옆에서 네네네 같이 힘들었죠.
<laughs>
어.
저희는 애가 머리가 너무 크다 그래가지고 빨리 낳지 않으면 산모가 위험할 수도 있다
애를 낳은 줄 알았어. 예, 예. 코네드 되고,
음.
그래가지고 예, 유도분만 했었죠.
그 요즘에는 같이 그 뭐 라마즈 그거 한다며요?
라마즈. 그것도 옛날 아닙니까? 요즘에는 어떻게 해놨지?
라마즈요?
음.
라마즈가 뭔가요?
라마즈 호흡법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 네. 다
예, 그리고 뭐
아,
손잡고, 그러니까 수중분만에서
수중분만이라든지.
음,
손잡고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고 그런 거 안 해요?
아, 뭐 뜨거운 거 먹는 사람 같아.
저, <laughs>
아니야, 그게 호흡을 잘해야 아기가 쑥쑥 나온다고.
뭐, 라면을 드시는.
아, 여보세요.
<laughs>
아, 배고프네 또.
어, <laughs>
<laughs> 나 말도 안 할게, 그러면.
아,
네.
자, 우리 이쯤에서 댓글 좀 읽어드릴게요.
네.
우리 알코올프리 주정뱅이님께서 육아계 시조새 성미님과 만남이라고. <laughs> 아, 그치, 저는 시조새죠. 알코올프리 주정뱅이님 금쪽 이들이라고 하셨고요.
네.
전통님께서 저는 진짜 잘못하면 먼지털이로 맞았는데 요즘도 이렇게 훈육하면서 키우나요? 라고.
음.
아, 또 훈육이 좀 들어가야 되나요?
그래, 이거 한번 이따가 다시 한번 얘기해보고.
훈육 문제?
어. 네.
훈육만 해야 되지 학폭은 가면 안 되는 거지. <laughs> 훈육까지만.
예.
자, 알코올프리 주정뱅이님, 저는 파리채랑 효도손이요. 아, 지금 다 훈육으로 가고
어.
훈육.
있어요.
아, 조금 더 자랐을 때 이제 얘기를 해보는 거네요.
근육으로 갔네. 그러니까.
근데 지금 5살이니까 성민재 PD 아들한테도 훈육을 할 것 같은데요.
네. 정말 말 더럽게 안 듣거든요.
어. 근데 미국,
와, 영혼 완전 당겼어.
<laughs> 네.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말 안 들을 때는.
아, 정말 저 때, 저 자랐을 때처럼 애도 자랐으면, 한국에서 자랐으면 정말 매를 들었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매 들면 정말 큰일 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어, 난리 나지.
경찰 부르지.
네.
바로.
네.
경찰 부르고 뭐 학교 가서 저 맞았어요 얘기하면 바로 학교 불려가고 막 그런다
어. 그럼. 그럼.
그 에세이 쓰거든요, 애들이.
그래서
에세이 쓸 때 거기다가 이제 맞은 걸 쓴 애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부모님 불려가고.
음,
그 내가 아는 분은, 그러니까 아는 분은 애가 멍이 들었었는데 그걸 왜 너무 멍이 들었냐.
몇 년 전에 거를 썼는데. 네.
그리고 뭐 꼬치꼬치 깨묻더래요, 선생님이.
음.
그리고 조심해야 돼요.
저희 때는 뭐 분기별로 맞았죠.
어떻게 맞았어?
뭐 젓가락질 못 한다고 맞고
어.
<laughs> 잠깐.
뭐 네, 뭐 밥 먹다가 밥맛 없게 먹는다고 후라이팬으로 맞고.
<laughs> 야, 얼굴 표정이 써있다. 어, 진짜 맞기 싫은 그 표정. <laughs>
맞아요. 고기 돌리고 TV 본다고 막
후라이팬으로 맞았어?
<laughs> 네네네.
아유, 저런.
아니 근데 <laughs> 밥맛 없게 먹는다고. <laughs>
<laughs> 뭐 컴퓨터 게임 하다가 2단 옆차기로 맞고 뭐 여러 가지로 맞았죠.
어. 어.
뭐.
많이 맞으셨.
어. 우리 조성욱 팀장도 많이 맞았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저요? 아, 저는 그죠, 맞았죠, 할아버지한테.
어? 어떤 식으로 맞았어요?
아, 저는 저의 어머니께서는 안 때리셨어요. 딱 한 번 맞아봤어요.
어.
딱 한 번은 왜 맞았어요?
근데 저는 그때는 제가 잘못을 해서
응.
음.
처음으로 저를 때려보셨는데, 제가 이제 막 무슨 앙탈 부리면서 이제
어떤 잘못했어요?
네.
억울하다 친구들이랑 놀다가 바닥에
어.
응, 응.
누워서 막 안 일어나고서 한참을 누워 있었거든요.
네.
근데 어머니께서 그때 무슨 이렇게 뭐라고 하죠? 이렇게 옛날 놀인데 이렇게 던져가지고 그
어.
다트?
통 안에 넣는 거.
아, 투호 같은 거. 예, 예, 투호라 그러죠.
투호, 예.
예, 예.
통에 있는 투호를 다 잡아 드시더니 종아리를 휘두르시더라고요.
<laughs> 오, 야.
와.
그래서 그거 맞고 한번 울면서 엄마가, 예.
어.
다시는 들어보지 못했겠다.
그죠.
어.
근데 이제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랑 자랐을 때 이제 항상 텔레비전 뒤에 나무 회초리들이 있었죠.
어. 어.
그래서 뭐 잘못하면은 딱 TV로 가시면 저는 바로 이제 무릎 꿇고 손 내밀고 이렇게 맞고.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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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어. 손 내밀고
예.
음.
회초리 맞아봤어요?
많이 맞았구나.
그럼요.
어.
학교에서도 맞았잖아요.
학교에서도 많이 맞았지.
선생님들도 많이 때려주시고.
발바닥도 맞고 뭐.
어. 저기, 홀딱 벗고 쫓겨나 본 적 있어요?
그럼요.
어, 있어?
네.
<laughs>
어. 왜?
잘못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우리 성민재 PD는
나도 그런 경험이 있어서 내가 물어보는 거야.
아니 얼굴에 나 착해 이렇게 써있거든.
어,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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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는 그래도 아파트였지.
차가운 아파트 계단에서 혼자 앉아가지고 막 울고 막 그랬죠.
우리는 다 아파트가 없었어, 우리 때는.
<laughs>
왜 오줌 쌌다고. <laughs> 쫓겨나가지고.
저도요.
아,
<laughs> 야, 우리 이따가 소주 한잔 하면서 얘기하자. 아, 진짜.
아,
아, 그때는 쫄딱 벗겨놨어.
오늘 주제 육아였죠, 우리.
예, 한겨울에.
<laughs> 육아였지.
예, 육아했지.
아, 근데 육아에서 또 훈육이 빠질 수가 없으니까.
아,
근데 어떻게 생각해요?
그럼.
예전에 훈육은 뭐 이렇게 맞거나 진짜 뭐 이렇게 심한 얘기를 하시거나 그렇게 많이 혼났거든요.
네.
근데 요즘 세대 친구들은 지금 다 뭐 낳는 것도 계획하고 뭐 육아도 계획하는 거 보니까 그 부분도 좀 계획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두 분은?
근데 요즘 아이들 키워보셔서 아시겠지만 요즘 아이들은 모르는 게 없어요.
훈육.
옛날에는 부모님 말씀이 법이었고 부모님 말씀이 다 옳은 거였었거든요.
네.
그죠. 모르면 부모님한테 물어봐야 되고.
그렇지.
지금은 핸드폰으로 바로 확인이 가능해요.
아.
아빠 엄마가 얘기하는 거가 그냥 아빠 엄마만의 생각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훈육이 잘 안 먹혀요, 요즘 세대는.
어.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아빠가 들어와셔서 오늘은 뭐 어떻고 뭐 어떻고 그런데 뭐 그렇다 이러면은 아버지 말씀이 다 법이고 맞는 거고 이랬었는데 요즘에는 속으로 이제 아, 또 이상한 소리 한다.
그럴 수 있겠다. 어. 그렇지. 맞아. 아.
<laughs> 나는 갑자기 우리 성 PD가 아들한테 이렇게 얘기 듣고서 깨갱하는 모습이 보이는 것
<laughs>
어.
같아.
아, 요즘에는
<laughs> 맨날 말리는구나. <laughs> 네.
진짜 애들한테 뭐 말을 못 해요.
맞아, 맞아.
네, 제가 맞는지 아닌지 제가 한 번 더 생각하고 얘기해야 돼요.
그럼 그래도
음.
네.
훈육을 할 거 아닙니까? 어떻게, 네.
아닌 건 안 된다고 얘기는 하죠.
네.
대화로 한다.
근데 이제 이유를 설명해 주죠. 왜 이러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아, 어렵다.
예전에는 제가 만약에 뭐가 사고 싶어서 장난감 가게 앞에서 들어 누웠어요.
네.
그 일단 바로 손부터 올라오시거든요. 옛날 부모님들은.
그렇지. 그렇지. 아, 예전엔 다 그랬어.
<laughs> 예, 예, 예.
<laughs> 오늘 굉장히 아픈 과거가
어. 어.
예.
있었어, 성 PD가.
그래서
아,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그럴 수도 없고 네가 여기서 왜 이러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 되고 <laughs> 그 이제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해서 요즘 애들이 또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혼내면 안 돼요.
어. 어. 예. 어. 예.
어, 맞아.
네,
그렇지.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거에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하는구나.
음.
네네 그거에 이제 뭐 상처받기 때문에
옛날 타임아웃 했는데.
음.
응, 네.
타임아웃도 있죠, 요즘에.
음.
그러니까 뭐 좀 외진 곳에 데려가서 혼을 내야 돼요.
어.
그런 것도 다 지켜줘야 되는 스텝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서서히 바뀌어 온 거예요. 우리 때는 어떻게 되냐면 저 부모가 때리면 맞았어요. 근데 우리 그 친구 애가 이제 저는 이제 딸이니까 애들을 못 때리는데 아들 둘이 있는 그 친구가 있었는데 한국에서요. 근데 이제 그 목욕 아주 이놈이 중학생인데 말 더럽게 안 듣더래. 하고 목욕탕에 딱 데리고 들어갔대. 하고 때리려고 손을 딱 갔는데 얘가 아들이 손을 딱 잡더래. 아빠 말로 해.
음,
우리 때는 이거 상상도 못했거든. 그냥 때리면 내가 아무리 잘못 없었어도 그냥 막 때리면 막 맞았는데 얘가 이놈이 딱 아빠 지 아빠 손을 딱 잡더니 아빠 말로 해. 그래서 얘가 갑자기 눈이 핑 돌더래요. 그래갖고 못 때리고 그냥 나왔대.
음.
그래갖고 내가 자식 놈을 잘못 키웠다.
근데 요즘이 그게 보통이니까.
요즘에는 이게 아마 우리가 또 때리려고 뭐 목욕탕 안에 일부러 데리고 들어가지는 않겠지만은 근데 요즘에는 또 우리 또 성 PD 얘기 들으니까 그게 딱딱 와닿네.
그죠. 예.
이게 이제 세대의 변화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쵸.
네.
던통님이 파리채와 효자손으로 많이 맞았다고 아까 해주셨잖아요. 자, 훈육 문제 나오니까 알코올프리 주정뱅이님이 애를 갖다 버리고 싶으세요? <laughs> 라고 물어보시는.
분리수거. <laughs>
<laughs> 분리수거. 네, 그리고 제 동생 할머니 집 가서 계란밥 일주일 먹고 똥배 볼록 나왔었다고.
네.
발바닥 때리세요. 표시 안 나요? 라고 첼비스님께서.
아유, 저건 발바닥은 좀 더럽게 아파.
네.
아,
첼비스님, 아이들 훈육은 절대 화날 때 하면 안 돼요.
저 학교 다닐 때 많이 맞았잖아요. 네.
그런데 아이들이 크니까 아빠를 이해해 주더라고요. 라고 하셨고요. 알코올프리 주정뱅이님, 저희 엄마 너 집에 가서 보자 하는데 그냥 차라리 그 자리에서 혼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집 가는 동안이 더 무서워요.
어, 맞아요.
그래.
그거 있다. 그거 있다.
그러니까.
<laughs> 너 이따 보자.
그러니까 우리 성 PD가 아까 그 얘기한 게 아이들한테 이제 얘기 잘해야 된다.
<laughs>
그게 보면 예전에는 이제 사춘기가 아니 그러니까 뭐지 그 늦게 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사춘기 굉장히 빨리 온다며요?
어, 그 얘기 들었어요.
어?
그렇죠.
어.
5살에 사춘기 아닙니까? <laughs> 네.
사춘기는 이제 4살 때 오고요.
그래요?
네,
<laughs>
진짜야?
네, 네, 네.
우린 중학교 때 막 이때 왔는데.
<laughs> 4살이라서 사춘기고요.
곧 독립하겠네요.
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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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춘기가 왔어요. 저희 아들 이제 5살인데.
어? 어.
네.
아, 근데 애들이 다 이제 연수별로 성장하는 시기가 다 다르고 그때마다 이제 성장하는 게 보여요.
어.
이제 조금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게.
음.
근데 그때마다 힘듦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예. 그,
시기별로.
음.
음.
근데 제가 이런 말하기 조금 민망한데 이제 좀 많이 키우신 분들이 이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너 이제 시작이다.
예.
네.
음.
너 지금까지 많이 했다고 생각하지?
예.
이제 시작이야. 약간 네.
아이들과의 전쟁이.
근데 우리 훈육 문제도 지금 5살까지 해서 멈췄으니까 다음에는 또 <laughs> 10살까지 하고 1탄, 2탄, 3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자, 그러면 우리 저기 성 PD 지금 큰애가 지금 5살이잖아.
중고생. 네.
하나 있습니다. 네.
하나, 하나, 하나.
아, 그러니까 5살이잖아.
네.
음.
네, 네.
이 또 동생 안 볼 거예요?
절대 안 볼 거예요.
아니,
아.
오.
배란 날짜 안 맞춰?
아유,
아. <laughs>
<laughs> 진짜?
절대 안 살 거예요.
딱 하나야? 계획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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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자, 그럼 오늘 들어와서 아무 말도 못한 우리 <laughs> 조상욱 팀장.
우리 조 팀장은
아이가 없었어.
아기가 없다는 이유로.
그러니까
아, 저는 배우다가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네. 네.
네.
저 조상욱 팀장님한테 질문이 있는데
네.
해봐요.
그 어떤 날씨에 날을 잡아야지 <laughs> 좋은 애가 태어나나요?
<laughs> 아까
아, <laughs> 그러게.
말 실수를 한 거야.
<laughs>
날씨를 본다고.
아, 밖에 좀 선선해야 되지 않을까요?
날씨 선선해야지.
왜요?
네.
왜?
더우면 끈적끈적하면 안 돼요?
아니 저기 집 안에는 항상 선선하지 않아?
<laughs>
에어컨 나오고?
그죠, 그죠.
그죠?
예. 네.
그러면 선선할 때까지 한 번도 손 한 번 안 잡아본 거예요?
말을 아끼는데
아, 아니, 그건 아닌데.
근데
아니, 뭐 바쁘죠, 항상. 근데. <laughs> 에이, 아니 뭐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
뭐가 바쁘? 같이 자느라고? <laughs> 얼굴 빨개지지 말고 얘기해봐요.
저 오늘 <laughs>
<laughs>
우리 조 팀장은 몇 명 애기?
아, 저는
계획.
계획.
개인적으로 3명을 낳고 싶어요.
아들, 딸.
와.
아들, 딸.
저는 딸 둘 아들 하나.
딸 둘 아들
제가
아.
하나.
외동이어가지고.
네.
아.
근데
세 명이면은 한 명 키우는데 한 3억 드니까 9억 정도
<laughs>
돈
필요하시겠네요.
그래?
계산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네.
근데 요즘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은 한 명 키우는 것도 너무 어렵겠다 드니까 좀 겁이 나긴 하죠.
그러니까. 아, 그래도 하나라도 낳아야 돼. 요즘에 보니까 뭐 한국 지금 난리 났잖아요.
저도 예.
그죠?
그죠. 제가 오늘 가져온 게 그런 내용이긴 했는데.
가져온 거 다 얘기해봐. 괜찮아.
예? <laughs> 아니 뭐 너무 한국이 요즘 출산율이 낮아가지고 좀 근데 이런 분위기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한마디도 안 했어. 어?
아이들 키우는 게 너무 어렵다.
어렵다.
이렇게 하나하나 계산을 또 해야 된다.
돈도 많이 든다.
계획을 해야 된다.
예.
근데도 저는 일단 아이는 빨리 낳고 싶긴 합니다.
그래. 나도 이거 한마디 해주고 싶어. 아기를 낳으려면 빨리 낳는 게 나아.
맞아요. 다 같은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럼 빨리 낳는 게 나아.
무조건.
나도 어른부터 윗세대부터 이렇게 들어온 얘기거든. 근데 진짜 빨리 낳는 게 나아요. 날 것 같으면.
근데요, 다른 사람 얘기 듣지 마요. 네. 들었다가 저도 애 빨리 몰아서 붙여서 넣으라고 그래야지 날 키울 때 그렇게 키워야지 편하다고 연년생 낳다가 죽는 줄 알았어요.
아, 그래.
<laughs> 애는 많이 낳아야 된다고 그것도 아니에요.
어휴. 그래.
<laughs> 네.
어휴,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네. 예.
야, 훈육. 네.
뭐 할 말 많이 없을 것 같다 그러더니 굉장히 많은데.
오늘 기억나는 거는 날씨를 봐야 된다.
그러니까.
<laughs> 오늘 날씨가 좀 좋은 것 같은데.
그래.
<laughs>
<laughs> 날씨를 보고 나를 잡아야 된다.
네.
뭐, 예.
자, 그건 네 생각이고, 우리 또 조 팀장 그리고 또 성 PD와 함께했습니다.
네.
네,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갑쇼.